과학이 진실을 밝혀줄 거야.
기다리는 건 내 취향이 아니야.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
바짝 태워주지. 이 도시 딱 내 취향이야. 조명, 카메라, 액션!
오, 사, 삼, 이,
안녕하세요.
아이요.
일. 공격을 시작합니다. 널 회복시킬.
우리 탱커가 챔버에 와야 돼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알갈.
지하에 들어왔다. 성과를 내리는 동시에 거점을 차지해야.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.
나이스, 뭐야, 어떻게.
나이스.
어, 바람 소리.
상대 솔저.
이게 도움이 될 거야. 널 고쳐준다. 이 거점을 점령해. 화물을 공유하십시오. 내 의지를
나이스. 모이라 없고요. 방 안에.
또 다쳤어? 내게 합류.
Nice, nice, nice. 앞에 겐지?
가득한 내 의지에
밀어볼래요?
어, 안
과학 발전에 기여한
어,
앞에 라인 케어해야 되는데.
점을 높이 사고.
나이스. 화물 가져갈게. 나이스 디바.
이게 널 치유할 거야.
라인 재워놨어. 왼쪽 구석에. 못 나와.
내 의지를
이발, 내가 겐지에 눈이 멀었다, 내가. 미안하다. 오, 나이스. 망치 씹었어.
어, 뒤에 쏠자. 뒤에 쏠자. 나 죽었다.
까비, 까비, 까비. 밀어주세요.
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나는 멀어.
나이스 맥크리. 잠깐만요, 잠깐만, 잠깐만. 우리 탱커 안 돼.
음. 맥형 이 층 잡는다. 디바 형 봐줄 준비해. 아이고, 까비요.
이게 널 회복시킬.
이 층에 호그.
호그 그랩 조심해.
내 의지를 느껴봐라.
바스티온이야?
어, 바스티온이다.
피해서 복구하는 중.
디바,
디바 내려올 수 있나?
아, 쳤다.
호그 어디?
위에, 아유.
이게 널 치유할 거야.
어, 이쪽 벽으로 붙어볼래, 아나야? 위에 있는데.
곧 목적지에 도착.
응.
뒤에 있다, 뒤에. 어,
아, 바스 뒤에, 바스 뒤에.
그 위에 힐 안 돼.
일이 계획대로 풀리지 않.
야, 호그 재울게요.
가정의 의문을 이게 널 회복시킬
아유. 어, 핑크, 핑크, 핑크.
아이고, 못 살렸다.
회복했어.
나이스, 나이스 뽕.
누구도 널 막을 수 없.
아, 위에, 위에 뭐야? 아, 송 하나 올 수도 있어.
내 의지에
호그 재워놨어요. 호그 재워놨어요.
화물 밀어보자. 화물 밀어보자. 나이스.
일 라운드 종료.
눈 크게 뜨고 잘 보라고.
아, 맥크리 잘한다.
점수 삼 대 영. 공수 변경.
아, 왜 칭찬을 하고 그러세요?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
아, 팀보 있구나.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졸라 잘 쏘네. 아, 명중률 존나 높네.
과학이 진실을 밝혀줄 거야.
빅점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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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빅점이요. 빅점이요, 빅점이요.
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남자, 남자가 왜 몽블한 아이디로 써요?
시스템 정상. 디바 출격 준비 완료. 좋았어. 이제 중지 모드.
갑자기, 아, 아, 몽블랑님이구나.
네네네.
<laughs> 두 분, 두 분 듀오시구나.
네네.
네.
저는 이거 대리해야 돼가지고.
라인 좀 앞으로.
어디 한번 달려볼까?
아, 대리.
바스 똑같이 나왔어. 방벽 아껴볼래?
아, 상관없네.
들어올 때도 되니까 방벽 아껴봐. 상대 어차피 방벽 없거든? 호구 돌았어, 얘들아. 호구 돌았어, 오른쪽으로.
참 결함투성이 상종해.
근데 우리
네,
그 팀보에 없어.
뒤에 호구 끌리는 거 조심해. 뒤에 호구 왔다.
아, 호그 왔다.
아이고, 우리 그,
또 다쳤어?
호구 왔다, 호구. 호구 그래 빠졌어, 호구 봐, 호구.
그래, 빠파.
Nice, heal ban.
이게 널 치유할 거야.
아유. 아, 라인 짱.
내가 케어할게, 내가. 아나 위험해. 아나 지금 힐 못 줘. 기다려봐.
어, 어.
앞에 봐줄게.
아직 지원이 안 됐어.
라인 밀어볼래? 나 융화 있는데?
아니, 이렇게 써봐.
밀어도 될 듯.
뒤에 레킹 좀, 잠깐만.
우리 집,
천천히, 천천히. 그럼 빠질 수 있냐? 다 죽겠는데, 거기?
내가 도와.
앞으로 나오시지.
힐구슬은 버려놨는데, 애들 피티에서 뭐 안되겠다.
어, 아프다. 가도. 음, 나
라인 힐 줄게.
널 고쳐. 나 공격받고 있어. 이게 널 치유할 거야.
이거 안 돼, 맥형.
아득한 소리지?
안 될 것 같은데?
태어났어, 호그.
안 돼, 안 돼.
아, 하나, 하나 딸핀데.
빼줘봐.
하나 딸핀데.
진정해요.
나 이제 힐 없거든? 방금 너무 힐만 썼다.
나이스.
나 융화 돌아, 다시. 라인형 조금 앞으로. 라인형 조금 앞으로.
팀보에 없어.
아, 없어? 아나도 살짝 앞으로.
이제 상태가 나아질.
아니, 며칠인데.
어차피 화물은 안 오거든?
이게 널 회복시킬 거야. 또 다쳤어?
뒤에 솔저가 쏜다.
내 의지.
이발 나한테 일 인궁 쓰고 있네, 이제.
아,
이거 포지션 좀 regroup 좀 해보자. 이거 자리 좀 잡고 해야 될 것 같아.
나 아직 안 죽었어.
바스티온 하나. 우리도 바스다 보네.
애쉬 대기, 애쉬 대기. 다 대기해봐.
그러니까.
방벽 나와야 돼. 호그 그래 끌린다.
이게 내 의지다.
나갈 때 융화 줄게.
내가 바로 내 의지에 굴복하라.
와, 포싱 할 거 왜 또, 호그, 호그, 뽕호그다, 뽕호그.
공격받고 있어. 피해를 복구하는 중이다.
네?
내 의지를 느껴봐라.
아,
상태가 개선.
아, 진짜.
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. 내가 도와줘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아직 안 돼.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도망갈 수 있겠어, 우리? 이거 일로 와봐. 맥이랑 같이 한번 가보자.
빨리 와, 빨리.
힐구슬 던질게, 힐구슬. 힐구슬 먹혔다.
널 회복시킬
빠질 수 있겠어?
디바스, 아, 진짜 매트릭스 짜증나네.
아이고.
매트릭스가 힐 자꾸 차단.
내 의지에 굴복하라. 아득한 숨.
또 못 펴네, 이 새끼.
되었어, 되었어. 아니네. 아,
상태가 개선되었어.
아,
어떤 느낌인지 말해봐.
아, 진짜 호그 때문에 못 하겠어.
내
좀만, 좀만 맞아요. 좀 화물 터치 좀 해주지, 탱커.
아, 내가 지금 네 마리 묶어놓고 있는데, 이제 화물 밀... 아깝다. 바스 호그가 커버가 안 되네. 이거 한 명은 리퍼 해야 되는 거 아닌가?
위도.
점수 삼 대 삼.
응, 리퍼 있었으면 막았을 것 같은데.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어, 잘한다.
과학의 진실을 밝혀줄 거야. 발상에서의 우위가 진짜 승부야.
바스티온, 이렇게.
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음.
같은 바스티온,
어?
겐지.
소리 끊겨. 야타 할 걸 그랬나?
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바티 또 있어. 바티 솔져.
호그가 잘 끌어.
피해를 복구하는 중. 내 의지를 느껴봐라.
호그 안 끌리게 조심해야 되는데.
호구 도나? 호구 도는 거 조심해.
안 보여.
세포 코드를 재생시켜.
위에 있네.
디바, 아, 불스 쓰고 내려오지 그냥.
아, 호그 재워놨어, 위에. 힐 밴에 재워놨어. 이거 깨겠다.
세포가 냐
호그 힐 밴. 나 일어나, 뒤에.
괜찮아.
아니다, 아니다.
그 정도는
아, 알가.
내 의지를 받아. 남은 시간
나이스.
잘 막았다, 그치?
어. 나 이번에 융화 있어.
아, 호그 새끼가 개잘 쏘네.
아, 바로 조심해. 방 안에 조심해.
네.
호그 재워놨어.
어.
널 회복시키고 있어.
우리 맥클 잘렸어.
거기 안 와요. 위험하다.
어, 옮길게.
아이고.
이렇게 길어?
남은 시간 내 의지에
아, 빨리.
자폭 시퀀스 가동.
남은 시간 십 초.
포지션 좀만 신경 써줘.
보아하니 새로운 방법론이
아, 안 되나?
좋을걸?
그냥 밟지. 아유.
어? 포지션 좀만 신경 써줘.
어.
저지하십시오. 추가 시간.
대답했어.
어.
세포 구조를 재생시켜주지.
호그 재워놨,
망치 조심.
앞으로 나오시지.
뭐 재워놨어.
이게 널 회복시킨 내 것.
뒤, 뒤, 뒤. 아, 뒤.
나이스, 나이스.
어, 다 떨어졌다.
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. 점수 삼 대 사. 공수 변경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다시 한번 싸워볼까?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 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을 시작합니다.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가보자고.
위도우 했네. 생위도우네, 우리.
적이 도착했어.
정크,
내가 봐도
정크 빠졌,
다행히 상대 정크네.
이게 내 의지다.
정크 봤어. 아유. 나 힐 한 번만.
상태가 개선됐어. 할 시간이
힐 밴이다. 호그 힐 밴이다.
거점을 반드시 손에 넣어야 해.
이제, 이제.
파괴한 손길.
아.
힘을 빼앗겠다.
나이스. 위도우 너무 잘하는데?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.
아?
위도우 너무 잘해.
내가 있다.
그 사람 그건가 봐.
내가 타오른다.
대리해주는가 봐.
그리고 수많은 증거가 이 주장을 뒷받침.
아까 대리 어쩌고저쩌고 하던데.
화물운송이 확실히 진행될 수 있게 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.
대리를 풀 안 해.
태어났어, 라인.
나이스.
밀었다.
승리. 또 다쳤어? 최고의 플레이.
어, 재밌었겠다.
뭐야? 왜 이래? 현재한 최고점이네.
아, 그래?
음.
적 시야에 들어왔다. 더 성과를 내겠다.
아, 배고프다.
감자튀김?
아, 고민 중이야. 또 먹으면은 또 속이 안 좋을까 봐 고민하고 있어. 오빠 시간 얼마나 남았어?
사십 분?